자, 기출확인 문제 볼게요. 자, 회사 주식회사 제129 코드번호 1101. 다음 거래 자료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다가 입력하십시오. 이렇게 실기편 문제 3번이 출제됩니다. 자, 그 중에 한 문항이 이렇게 출제된답니다. 11월 9일, 오늘은 11월 9일이야. 주식회사 달마의 제품 800만원 부가가치세 별도랍니다. 요거를 공급하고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했고요. 대금 중 400만원은 주식회사 상림이라는 거래처가 발행한 3개월 만기 약속어음을 배서받고 나머지는 보통예금으로 돈 받았답니다. 이러한 거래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다가 입력한다 이겁니다. 자, 먼저 날짜 적어야 되겠다, 그지? 11월 9일. 자, 입력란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답니다. 상단부와 잠시 후 보게 될 하단부, 이렇게 두 가지 입력란으로 구성되어 있다. 상단부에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을 쭉 적어주고요. 하단부에는 회계처리, 차변, 대변으로 분개하는 거다, 그지? 그 회계처리를 적어주는 거랍니다. 하단부 회계처리 적어주는 거는요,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서와 동일하답니다. 더 이상 배울 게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차변은 3번, 대변은 4번 사용해가지고 계정 과목과 금액을 적어주면 된다. 이번 단원에서는 상단부의 내용을 어떻게 입력하는 것인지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어디에다가 기재되는 내용을 적는 거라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기재되어야 되는 내용을 입력하는 거다 이겁니다. 아이, 자, 상단부에 여러 가지 입력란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란은 유형이라는 란이랍니다. 요게 상단부 입력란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다. 됐지요? 자, 유형란에 커서를 위치시켜 보면 아래쪽에 안내가 나옵니다. 알맞는 부가세 유형을 선택하십시오 라는 안내가 나타난다 이겁니다. 매출일 경우에는 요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십시오. 매입이면 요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십시오 라는 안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상단부에 있는 유형란에 요 많은 선택사항 중에서 뭐 어떤 것을 선택 입력해야 되지, 그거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채점 포인트. 아시겠죠? 접근은 뭘로 하라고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어야 되지? 그걸로 접근하는 것이다. 됐습니까? 자, 지금 보는 거래는 뭡니까? 우리가 과세 대상인 10% 부가가치세가 매겨지는 과세 대상인 물건을 재화를 팔고 부가가치세 적혀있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거래다, 그지? 요 거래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어야 됩니까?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매출 쪽에다가 기재한다, 그지? 매출은 과세인지 영세인지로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지금 보는 거래는 부가가치세 10%가 붙는 거래잖아, 그지? 과세 쪽에서 찾아야 됩니다. 과세는 다시 네 가지로 나눠진다, 그지? 그 중에서 우리는 10% 부가가치세가 적혀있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몇 번 라인? 1번 라인. 과세 매출이면서 세금 계산서가 발급된 겁니다. 이니까 1번 라인에다가 그 금액을 적어준다 이겁니다. 물건값, 공급가액이라고 그런다, 그지? 공급가액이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는 금액이라고 제목 붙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해석할 때 어떻게? 물건값, 공급가액을 말하구나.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세금, 부가가치세지, 그지? 이렇게 신고서가 구성되어 있고, 여기다가 물건값 800만 원 적어주고 부가가치세 80만 원 적어주어야 된다 이겁니다. 요 내용을 상단부에다가 적어준다. 자, 과세면서 세금계산서 발급분 1번 라인에 반영돼야 되는 거는, 자, 아래쪽 중에서 매출이다, 그지? 매출 중에서 11번 과세 매출이라고 제목 붙여져 있다, 그지? 요거를 선택하면 요 상단부 내용이 부가가치세 신고서의 1번 라인에 자동으로 싹 반영된답니다. 됐죠? 그래서 지금 보는 문제는 유형란에 뭘 적어준다고? 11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다. 자, 그 다음 품목 수량 단가라고 보입니다. 많이 질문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품목 수량 단가는 문제에서 품목 수량 단가를 입력하십시오라는 특별한 요구사항이 없다면 채점 대상 아닙니다. 공란으로 비워두시고 넘어가면 된다.
됐죠? 요것이 결론이고요. 자, 우리 수업 목적으로는 이렇게 정리합시다. 문제에서 만약에 품목 수량 단가에 대해서 입력하십시오라고 명시가 있다던가, 있으면 당연히 입력해 줘야 되겠지. 요구사항에 따라서. 그 다음에 문제를 보면 문제 자료로 세금계산서라는 증빙 자체가 제시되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런데 그 제시된 자료에 보면, 세금계산서에 보면 품목란, 수량란, 단가란이 있답니다. 거기에 무언가가 기재된 상태로 자료가 제시되어 있다면 그 문제를 출제하신 분 의도는 세금계산서에 적혀 있는 내용을 충실하게 요 메뉴에다가 입력하십시오라는 취지로 출제한 거거든요. 그러면 출제자 의도에 맞춰서 작업해 주는 게 맞겠다. 그래서 세금계산서 자체가 자료로 제시되어 있다면 거기에 기재되어 있는 품목 수량 단가를 여기에 그대로 입력해 주기로 합시다. 품목 수량 단가란에다가. 됐죠? 이렇게 정리하자. 수업 목적으로 특별한 요구사항이 있거나 자료로 세금계산서 증빙 자체가 제시되거나 그 경우에만 품목 수량 단가를 입력하고 그 외에는 공란으로 넘어가자 이겁니다. 됐죠?